금연에 대한 중요한 정보가 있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금연은 몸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담배를 피우지 않은 시간에 따른 신체의 변화를 알려드릴게요. 금연 후 이십 분이 지나면 맥박이 정상 수치로 돌아오고 혈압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두 시간이 지나면 금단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여덟 시간 후에는 일산화탄소 수치가 떨어지고 혈중산소 농도가 높아지기 시작해요. 이십사 시간 후에는 심장마비 위험이 감소하기 시작하고 사십팔 시간 후부터 후각과 미각이 돌아오기 시작해요. 신경말단이 니코틴 없는 상황에 적응하기 시작한 거죠. 칠십이 시간 후부터는 호흡이 쉬워지고 폐활량이 늘어나요. 금연 후 이 주 이상부터 폐기능이 이전보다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일 년 후부터는 심장마비로 사망할 위험이 흡연자의 절반으로 줄어요. 오 년을 넘겼다면 심장마비 사망 위험이 비흡연자와 거의 같아지고 십 년 후에는 폐암으로 사망할 위험이 흡연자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져요. 그러니 여러분도 담배 대신 건강한 삶을 선택하는 건 어떨까요?